오늘 말씀은 호세아 십이 장입니다. 착각에 붙잡힌 에브라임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의 이스라엘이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나눠졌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남왕국엔 성전이라는 영적인 명분을 주셨고 북왕국엔 열지파라는 수적인 명분을 주셨습니다. 각자에게 장점도 있고 약점도 있으므로 서로를 의지하면서 함께 더 나은 길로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배려였습니다. 그런데 남왕국은 성전을 무기삼아 영적인 교만에 빠졌고 북왕국은 수적인 우세를 무기삼아 물질주의와 세속주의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각자에게 준 좋은 것을 악용함으로 스스로 패망의 길을 개척했던 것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은 출발할 때부터 물질적으로 풍요로웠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의 관심은 자연스럽게 물질적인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국주의자들의 영광을 흠모했고 그들을 따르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 큰 물질적 풍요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에는 아주 넓은 영토와 많은 재물로 최고의 물질적 풍요를 이루었습니다. 그 장면을 보여주는 말씀이 팔 절입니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스스로 부자라고 할 정도로 많은 재물을 소유했었습니다. 사람들 중에 스스로 부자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잘 산다고 해도 중산층입니다. 그러지 부자입니다. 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 곧 북왕국 이스라엘은 부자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러니 물질이 그들의 주인이 되었다는 것을 증거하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 그들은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라고 했습니다. 초점이 자기 자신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내가 수고했고 내가 애를 써서 내가 모은 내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인본주의의 표상입니다. 주일신앙, 예배신앙이 없으면 공부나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을 찾을 수 없고 겸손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무관하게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그들 스스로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죠. 북이스라엘이 그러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고 세상의 법과 어긋나게 돈을 벌었을 때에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되지 않았습니다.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내게서 찾아낼 자 없으리라, 이런 말을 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면 무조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것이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것은 공식과도 같습니다. 반대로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나는 죄와 무관합니다. 이런 말을 한다면 백 퍼센트 불신으로 보면 됩니다. 자칭 의인의 대명사였던 바울이 하나님을 만난 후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는 섬기는 삶을 살면서 했던 고백이 이런 고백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 중심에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의 관심은 오직 잘 사는 사람, 잘 사는 나라, 힘과 권력을 가짐에 있었습니다. 일 절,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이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앗수르와 계약을 맺었고 애굽에 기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친 강대국주였는지를 보여줍니다. 애굽은 그들에게 사백 년 이상 노예 생활을 하게 했고 앗수르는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나라인데 말입니다. 더더구나 거짓과 포악이 그들의 실상이었습니다. 강한 제국이 약한 나라를 어떻게 지배했습니까? 먼저 거짓말로 유혹을 합니다. 우리와 화친하면 잘 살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화친하면 잘 살 수 있습니까? 좋은 것들을 모두 상납해야 하는데 말입니다. 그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폭력으로 지배하고 말죠. 결국 결론은 동일합니다. 이런 삶을 북왕국 이스라엘이 닮고 싶었던 것입니다. 삼 절부터 육 절은 야곱, 곧 남유다에 대한 말씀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왔을 때부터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복의 주인공이 되려고 했던 그 모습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장자와 같은 복을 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그 신앙을 회복하라고 하십니다. 육 절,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이 말씀이 남유다만 향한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북왕국 이스라엘도 이 말씀을 들어야 살아날 수 있고 강한 제국의 밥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환경적으로 너무 좋았던 것을 맛봤던 북왕국은 이런 말씀이 귀에 들어올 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문제도 해결될 수가 없었죠. 누구라도 영적인 것이 우선되지 않으면 세상에서 맛본 것으로 인해 더욱 세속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숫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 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길르앗의 불의에 대해서는 앞선 육 장 팔 절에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라는 말씀처럼 죄악이 가득했었습니다. 길갈엔 숫송아지로 제사를 드렸다고 했는데 단과 베델에서 제사를 드렸던 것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여호수아 때에 수치가 굴러갔던 언약의 장소였는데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다가 결국엔 버림받아 쓸쓸한 돌무더기가 되는 땅이 되고 맙니다. 십삼 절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이 한 선지자로 보호받았거늘, 출애굽의 장면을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수치를 당했었고 괴로움으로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지자로 부르셔서 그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기적과 역사로 출애굽을 시켜주셨고 주의 은혜로 광야 사십 년을 극복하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렇게 받은 모든 은혜를 저들이 깡그리 저버렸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북이스라엘은 받은 은혜를 외면함에 머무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극노하게 하고 말았습니다. 십사 절 에브라임이 경노하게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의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리라. 배은망덕도 이런 배은망덕이 있을까요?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극심한 경노를 유발하도록 했으니 말입니다. 결국 수치를 당하고 치욕을 당하더라도 지극히 당연한 결과가 되고 말았습니다.
돌아설 기회가 있고 새로워질 방법이 있어도 무시하고 외면하면 답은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새로워져야 하고 또 새로워져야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범사가 새로워서 하나님 보시기에 이른 비에 파릇파릇 솟아나는 새순 같은 은혜로 충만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